안녕하세요. 내 영혼이 잘됨같이 영혼육티비의 유상우 인사드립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음, 영혼육티비 잘 보고 계신가요? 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어, 제 아내가 많이 아파가지고 제가 병간호를 하면서 경험했던 여러 가지 원리들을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번이 이제 두 번째 시간인데요. 제가 아내의 병간호를 통해 알게 된 진리는 바로 주님은 나의 아버지라는 것입니다. 저는 서준이라고 하는 자녀가 있는데요. 자녀가 있는 저는 육신의 아버지로서 자녀에게 정말 좋은 것을 주기를 원합니다. 하물며 하나님 아버지가 그 어떤 것도 주지 않기를 원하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제가 새롭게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뭔가 주님 앞에 노력해야 받을 수 있다는 생각으로 팽배한데요. 근데 그런 생각들이 오히려 하나님 아버지를 아는데 장애물이 되기도 하고 방해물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많이 알고 있는 시편 이십삼 편, 너무나도 유명한 말씀이죠. 시편 이십삼 편의 다윗은 맨 마지막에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 평생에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라다닌다고 했습니다. 다윗이 그렇게 고백했다면 나의 삶에서도 당연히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 마땅합니다. 내가 만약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분이 내 안에 계셔서 나의 모든 길을 인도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병간호를 하지 않고 병에 걸리지 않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그 질병에 대해 적극적으로 말씀으로 공격해야 합니다. 제가 병간호하는 동안 많이 묵상했던 것이 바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분은 선하신 분이시고 그분은 인자한 분이시며 넘치도록 나에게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 그분이 바로 나의 아버지이시고 그 아버지가 나의 하나님이다 라는 그런 진리였습니다. 이제 하나님 아버지라는 이 진리, 하나님 아버지가 나의 아버지이고 나의 하나님이라는 이 진리는 이제 나한테 정말 흔들리지 않는 진리가 되었습니다. 한동안 아내의 병이 치유되지 않아서 믿음의 시련 가운데 있었습니다. 정말 그 시간이 너무 고통스러웠고 그 시간이 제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시련이었습니다. 근데 그 시련 가운데 자꾸 하나님 아버지가 나의 아버지인가? 전능하신 능력을 가지신 분이시라는 의심이 자꾸 되었습니다.
왜 아내의 병을 고쳐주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으로 끊임없이 마귀의 공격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질병과 싸우고 있다면 이런 생각이 드실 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런 상황이 맞닥뜨려지더라도 절대 흔들리지 마십시오. 그분은 살아계시고 내 안에 계시고 병을 치유하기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제가 아내의 병간호를 위해 기도하면서 깨달은 것은 이것이었습니다. 아, 하나님 아버지가 정말 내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 아버지가 정말 나의 아버지라는 진리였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을 만났습니다. 그 제자들을 만나면서 했던 말들을 성경에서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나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 말씀이 뭔지 아십니까? 어떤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제자들에게 가서 말씀을 전파해라 라고 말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정말로 요한복음 이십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하-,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시라 하시니. 예수님이 정말 놀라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었는데 이제는 너의 아버지가 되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었는데 이제는 너의 하나님이 되었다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갑자기 깨달음이 왔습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저에게 이 말씀을 조명해 주셨습니다. 내 아버지가 너의 아버지가 되었다. 내 하나님이 너의 하나님이 되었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렸는지 모릅니다. 그분이 나의 아버지가 되셨습니다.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능력 없는 하나님이 아니라 전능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아버지가 되셨다라는 그 진리가 너무 감사하고 기쁘고 좋았습니다. 그러면서 정말 질병과 사투를 벌이고 있는 아내의 병간호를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내는 새 생명을 얻을 수 있었고 지금 아주 건강하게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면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 진리를 잊지 마십시오. 그분은 나의 아버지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시며 이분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십니다. 그런데 이분이 뭘 못 고칠 수 있겠습니까? 나의 아버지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아브라함도 이런 고백을 하였습니다. 그 하나님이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분이라고. 그렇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우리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분이십니다. 질병으로 고통받고 계시다면 낙담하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나의 아버지 하나님이 그 병을 치유하십니다. 저는 그렇게 믿었고 실제를 나타냈습니다. 비록 의학의 도움을 받았지만 저희 가정은 승리하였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이 말씀을 묵상해 보십시오. 부활하실 때 제자들에게 했던 내 아버지가 곧 너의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시니, 그분이 부활하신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나의 아버지가 될 수 있도록 자녀된 권세를 회복시키기 위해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질병을 고통받고 계시다면 지금 선포하십시오. 예수의 이름으로 모든 질병은 떠나가라. 예수의 이름으로 그 질병은 치유되라.